드라마 밤에 피는 꽃이 얼마 뒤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재미난 드라마가 12회로 끝이 난다니 정말 너무나 안타깝고 아쉬운 마음뿐이네요. 역대급으로 시청률이 폭발했는데 다른 작품들처럼 스페셜 연장 방송이나 시즌2 소식이 빨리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최종의 결말이 어떻게 날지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려 하는데요. 우선 지난 10일 방송된 10번째 에피소드를 간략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여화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음을 직감한 석지성은 여묘살이라는 강력한 수를 꺼내듭니다. 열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여묘살이를 밀어붙이는 석지성에게 대놓고 거절할 수도 없는 상황에 빠진 여화. 여화는 오난경과의 접선 이후 아주 적극적으로 오라비를 찾으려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석지성을 떠보기 위한 가짜 서신까지 준비하게 되죠. 여화가 오라비를 찾으려고 나서자 석지성은 곤란한 기색을 감추지 못합니다. 오래전 조성우를 제거한 석지성에게 여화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갑자기 성가신 질문들을 하며 오라비 조성우의 흔적을 찾으려 하는 게 석지성으로서는 여간 성가신 부분이 아니었겠죠. 다른 이들처럼 그냥 죽여버리면 그만이지만 집에서는 제거하기가 내키지 않았던 석지성. 그래서 그가 생각해낸 방법이 여묘살이를 구실삼아 쫓아내는 거였습니다. 집을 나가면 산적이나 도적대에게 피습을 당한 것으로 꾸미기 더욱 쉬울 테니 말이죠. 여화로서는 여묘살이를 거부할 명분 자체가 없었습니다. 조선의 유교사회에서 열녀를 거부하는 건 곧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로 큰 죄가 되기 때문이죠. 여화는 여묘살이를 피해갈 해결책을 찾기 위해 수호일행과 머리를 맞대봅니다. 그리고 겨우 찾아낸 방법이 왕대비의 비호를 받아 여화의 여묘살이를 피해보자는 거였는데요. 윤학의 묘수를 눈치챈 석지성은 왕대비에게 구율미 누명을 씌우겠다며 대놓고 왕과 맞서게 됩니다. 힘없는 왕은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석지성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죠. 윤학의 묘수가 통하지 않게 되자 여화에게는 여묘살이를 피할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 앞에 생각지도 못한 인물이 등장하면서 여묘살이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죠. 15년 전 파란 눈의 앤을 색시로 맞이하려 했던 석지성의 아들 석정. 석지성은 가문의 수치라며 혼인을 절대 허락해주지 않았는데요.
결국 석정은 가문이 아닌 사랑을 따라 청나라로 떠나고 맙니다. 그랬던 그가 15년 만에 집으로 돌아온 것이죠. 석지성은 석정에게 다시는 집에 발을 들이지 말고 청으로 돌아가라 경고했는데요. 석정은 잘못된 과거를 되돌리겠다며 아주 당당하게 가족들 앞에 등장한 겁니다. 석정이 살아있으니 여화는 더 이상 여묘살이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석지성은 석정의 등장으로 성가신 여화를 제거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여묘살이 문제가 의외로 쉽게 해결되는 사이 오난경은 강필직에게 죽임을 당할 뻔합니다. 석지성은 자신과 계속해서 갈등을 빚는 오난경을 완전히 제거하려던 거였죠. 강필직은 누이를 목을 조이려다 마음이 약해졌던 걸까요? 오난경이 휘두른 은장도의 암살에 실패한 강필직. 마침 오난경 주위를 유심히 지켜보던 수호는 소동이 일어난 것을 눈치채고 도망치는 강필직을 추격하게 됩니다. 암살 시도에 실패한 강필직은 석지성이 두려워 도망치다가 갈 곳이 없다는 걸 깨닫고 다시 그에게 머리를 조아리게 되는데요. 석지성은 이미 그가 다시 돌아올 것을 예상한 듯 아무렇지 않게 그를 다시 받아주고 사냥개로 써먹으려 합니다. 오난경은 석지성에게는 가장 위험한 인물입니다. 오난경은 15년 전 선왕을 독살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석지성의 죄를 밝힐 수 있는 살아있는 증거인 셈이죠. 그런 오난경에게 이번에는 여화가 접근하게 됩니다. 여화에게 오라비 사건의 진상을 살살 흘려주었던 오난경은 역으로 여화에게 제안을 받게 되는데요. 석지성은 앞으로도 그녀의 목숨을 노릴 것이기에 불안하던 오난경. 마침 나타난 여화는 그녀에게 살 길을 열어주겠노라 거래를 제안합니다. 오난경이 바보가 아닌 이상 15년 전 선왕 사건을 증언하려 하지는 않겠죠. 선왕을 독살한 죄는 죽음뿐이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화는 오난경에게 증언을 원하는 게 아닐 겁니다. 대신 석지성을 잡을 미끼로 쓰려는 거겠죠. 지금까지는 오난경이 여화를 이용해 석지성과 맞서려 했는데 이번에는 그 반대가 되다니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닐 수 없네요. 드라마에 나오는 거의 모든 인물들이 석지성 한 명과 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석지성이 머리를 잘 굴리고 정치에 능한 사람이라고 해도 한때는 자신의 편이던 사람까지 적으로 돌린 건 완벽한 실수였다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세상에 완벽한 비밀은 없는 법이죠. 석지성은 조성우를 잡으려고 여화를 이용한 대가를 아주 톡톡히 치르게 될 겁니다. 아주 오래전 여화는 오라비와 자신만 아는 장소에서 조성우가 남긴 검 한 자루를 손에 넣게 되었죠.
조성우는 석지성이 자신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누이 동생 여화가 석지성의 며느리가 된 소식을 듣고 어쩔 수 없이 그와 만나야 했을 겁니다. 함정인 줄 알고 찾아갔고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죠. 하지만 조성우는 선왕 독살 사건을 밝힐 수 있는 증거를 석지성에게 빼앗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죽기 전 아무도 모르는 곳에 증거를 숨겨두었고 그게 바로 여화에게 남긴 검이었던 것이죠. 아마도 증거는 검자루 안에 고이 모셔져 있을 테고 여화는 우연한 계기로 오라비의 마지막 선물을 찾게 될 것 같네요. 다음에 임금은 여화의 가족들을 궁으로 초대해 다과를 즐기는 듯한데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선왕과 호판을 죽음으로 몰고 간 꽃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꽃잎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여화는 꽃잎으로 달인 차를 마시려는 임금을 막아 세우려 하는데요. 긴박한 상황으로 치닫게 될 다음의 이야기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수호와 여화의 사랑이 행복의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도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여화가 석지성의 집으로 시집간 것은 애초부터 사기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사기 결혼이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이를 밝힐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은 바로 석정입니다. 석정은 이미 여화와 수호의 관계를 눈치채고 있는데요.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해 석정이 멋지게 진실을 밝히고 빠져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에 더해 파란 눈의 앤이 실제로 등장하는 건 어떨까 하는 기대도 해보게 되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결말로 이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